네, 여러분 반가 반가. 여러분들, 오늘은 세상에서 제일 맵다는 디진다돈까스 오늘 도전하러 왔습니다. 오늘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진짜로 사람들이 엄청 많으세요. 여기가 이제 온전 돈가스고요. 바로 이렇게 위에 보시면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제 주제는 뭐냐? 매운 음식을 엄청 빨리 먹으면 그 매운맛이 과연 날까? 이게 정말 궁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디진다 돈가스를 오 분 컷, 오 분 만에 진짜 후딱 먹고 과연 맵기가 느껴지는지 안 느껴지는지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떨린다. 아, 지금 줄이 상당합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줄이 진짜 엄청 길어요. 와, 주말인데도 진짜 인기가 많네요. 그러니까 오늘은 매운맛이 느껴지기도 전에 바로 그냥 흡입해서 후딱 끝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혹시 유튜브에서 날계란 이백 개 드셨던 분 아니세요?
오! 유튜브에서 날개를 이백 개 맞습니다.
그죠?
어? 저 보셨나요?
그 유튜브 몇 개 보니 캡사이신 떡, 떡 캡사이신 섞어 드시고 하시던데?
오! 맞습니다. 어? 어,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혹시 구독하셨나요?
네, 구독해서 가끔 봐요.
어, 진짜요?
먹방 같은 거 좋아해서 보는데 가끔 날계란 먹고 있던데?
어, 진짜요? 오, 그 저, 혹시 그, 팬 있으세요?
했냐? 아니, 없어요.
네. 아, 없어. 아, 사인이 좀 아깝네요.
아.
사인을 드리려고 했는데.
혹시 비제이세요? 매운 거 먹지 마세요.
예. 네?
매운 거 먹지 마요.
왜요?
몽포도 샵 신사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저 혹시 드신 거예요?
저 얼굴 큰가요?
어, 저 뭐 밍밍한 먹었는데 너무 매워요.
아, 그래요?
먹지 마요. 예.
제가 족밥으로 보이십니까? 개나 줘버리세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네.
진짜 다 아니 방금 뱀 찍었어. 이렇게 있잖아. 근데 진짜 비율해. 비율도 막 그래. 돈이 같잖아. 와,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너 게임 게임 어 뭐라고? 안 뛰지 마. 안 뛸 것 같은데. 안 들어본 것 같은데. 어. 그러면서 그 돈 많이 사는 거야. 그러니까 모바일 말고 아 모바일에서 삼억? 그러면 아니 근데 돈 있으면 어떻게 다 돈 있으면 어떻게 다 해?
대단하다. 야, 물티슈나 갖고 와라.
아니 내 말은 그거 장비를 사는 거지.
물티슈, 물티슈는 말아서. 진짜로 오 분 컷, 오 분 이상 컷 나온다니까.
그거 뭐 하는 거야? 진짜로? 형 정신 실력이야. 이재용인가? 킹하죠? 오 분에서 역
지금 여기 십이 년 동안 제일 빨리 먹은 사람이 사 분 사십팔 초.
아, 밥은 못 먹겠다.
근데 오 분 컷.
아. 내 앞니빨 부러진 것 같아. 형님들. 사장님.
빵훈이 최고다.
진짜 내가 봐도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진짜요?
예.
아, 사장님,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아니요, 근데 진짜로 친구, 내가 봐도 친구는 지금까지 보니까 제가 이거 십이 년 동안 했거든요.
네. 네.
영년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제가 아는 사람 그
아는 사람 탑이시라잖아.
진짜요? 진짜 탑이에요.
진짜로. 감사합니다, 사장님.
제가, 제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봤어요.
맞습니다.
예.
제가.